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사건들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천수답의 새벽묵상입니다. 백일흔여섯 번째 이야기, 오늘은 외모에 이끌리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흔히 사이비 교주가 될 수 있는 여러 조건 가운데 하나가 출중한 외모라고 합니다. 사람을 속이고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한 가지 요인이 외모라는 뜻이지요. 사람들은 외모를 봅니다. 심지어 유치원 어린이들도 선생님이 예쁘면 수업에 임하는 자세가 달라진다고 하니 어차피 인간은 외모를 보는 존재인가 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지요. 사울이 결국 자신의 실수와 과오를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길을 고집하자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시고 그분에 맞는 사람을 지목하셨는데 그는 베들레헴 골짜기에서 양을 치던 목동 음악가 다윗이었습니다. 그는 부친의 양떼를 맡아서 들판에서 양을 치면서 광활한 천연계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순수한 믿음의 청년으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양떼를 이끌면서 그는 이스라엘 양들을 어떻게 이끌어야 할지를 배웠고 천둥이 치고 비바람이 불 때면 그 양들을 어느 바위 틈으로 피하여 숨겨야 하는지를 배웠습니다. 그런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영원한 구원의 바위시며 자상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신뢰하는 법도 배웠지요. 인간의 능력이 얼마나 부질없으며 사람의 자랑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진작부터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베들레헴 이새의 가족에게 가서 하나님의 택하신 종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사무엘은 사울을 무척 아끼고 사랑했으므로 사울이 빗나가는 것을 애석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새의 집으로 가서 그 일곱 아들들을 살펴보았지요. 장자 엘리압은 그 키와 외모가 출중하여 사울과 버금가는 모습으로 과연 선지자의 눈에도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 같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대답은 달랐습니다. 십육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은 외모를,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처럼 중심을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기 부조와 선지자 육백삼십칠 쪽에서 삼십팔 쪽에 중요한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사를 마치고 잔치에 들어가기 전에 사무엘은 이새의 아들들의 당당한 모습을 선지자답게 검사하기 시작하였다. 엘리압은 장자였고 키와 아름다움에 있어서 다른 아들들보다 사울을 많이 닮았다. 그의 아름다운 용모와 잘 발달된 체격은 선지자의 주목을 받았다. 사무엘은 그의 군주다운 태도를 보고 이 사람이 과연 하나님께서 사울의 후계자로 선택하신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가 엘리압에게 기름을 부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재가를 기다렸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외모를 보지 않으신다. 만일 엘리압이 왕위의 부름을 받았다면 그는 거만하고 가혹한 통치자가 되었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그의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고 말씀하셨다. 외모의 아름다움으로 사람을 하나님께 청구할 수 없다. 품성과 품행에 나타난 지혜와 미덕은 그 사람의 참된 아름다움을 나타낸다. 우리에게 만군의 여호와의 간합하심을 입게 하는 것은 내적 가치, 즉 마음의 미덕이다. 내적 가치와 마음의 미덕이 하나님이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덕목입니다. 화려한 언변이나 뛰어난 외모는 사람들의 관심과 주의는 끌지 모르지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간과되지요. 그러나 진실하고 정직하여 어떤 경우에라도 원칙에 굳게 서는 견인불발의 믿음과 성실함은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인정을 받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판단함에 있어서 선지자의 실수를 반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그 사람의 외모인가요? 아니면 그 사람의 속사람인가요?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는 우리 내면의 모습을 말씀으로 가꾸고 하나님의 비전과 사명으로 채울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진실무망하며 불의를 지나치지 않으며 의를 위하여 굳게 서는 다윗 같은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